황반변성이 있습니다. 황반부의 세포, 황반부에는 원뿔 모양의 세포가 육백만 개가 있는데, 그래서 세밀한 것을 보게 되고, 시각을 우리가 이제 색, 색을 구분하게 되고, 시력의 핵심적인 부분이 황반부입니다. 평상 쏙 들어가서 망막에서 받아들인 빛 에너지를 전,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부위가 황반, 황반인데, 그 황반부의 육백만 개의 세포들이 서서히 변성해 가는 거, 죽어가는 거. 왜, 죽, 왜 죽어가냐면 황반 쪽으로 가는 혈류 공급의 순환에, 혈액순환에 이 막힘이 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황반 세포가 변성돼 갑니다. 망막에는 수많은 동맥과 정맥 모세혈관이 있고, 두 번째는 수많은 시신경이 있습니다. 전선을 빛에너지로 바꾸면 시신경이 전선의 역할을 해서 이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면 어, 그 전선의 역할을 하는 시신경이 대뇌 후두부로 그 정보를 순식간에 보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신경들이 있고, 혈관과 신경, 그 다음에 수많은 혈관이 있어서 어, 신경과 광수용체 세포한테 혈액을 공급하게 됩니다. 혈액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에이티피 에너지를, 기라는 에너지를 어, 보내주고, 물의 칠십 퍼센트, 피의 칠십 퍼센트는 물, 수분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엔케이세포, 면역세포, 또 항염증세포, 항염증 기능을 하는 어, 염증 어, 세포, 면역세포가 혈액을 통해서 어, 순환이 되게 됩니다. 그것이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쌓이면서 황반 쪽에 가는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게 되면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 오게 됩니다. 피가 적게 가면서 어, 혈액이 충분히 공급이 되지 않아서 바짝 마르고 또 세포들이 손상돼서 죽어가는 증상. 그래서 많이 죽게 되면 중심부가 시꺼멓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변형돼 보입니다. 우리가 바둑판 무늬, 격자 무늬 모양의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 일반인은 동그래요 라고 보는데 황반 변성 있는 분들은 찌그러져 보입니다. 찌그러져 보이거나 중간중간에 지워져 보이거나 또 휘어져 보이거나 변형돼 보이거나 또 중심부가 시꺼멓게, 검은 시꺼멓게 보이거나, 그게 심해지면 시력 저하, 더 심해지면 시력 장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건성 황반변성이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습성 황반변성인데, 습성 황반변성은 건성, 처음부터 습성으로 오는 수가 있고 건생, 건성이 진행돼서 습성으로 발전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맥히니까 이상 조직이 자라납니다. 혈관 역할을 하게 되는 신생 이상 조직. 그래서 혈액을 여기 황반까지 보내주기 위해서 이상 조직이 이렇게 자라나는데 그걸 신생혈관이라고 합니다. 근데 신생혈관은 잘 터지고 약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출혈이 되고 또 붓게 됩니다. 황반부가 물에 차게 되고 출혈이 막 넘쳐나서 어, 망막 옆에 있는 유리체에 피가 떠다니게 되고, 또 그 신생혈관 찌꺼기들이 안방수가 나가는 섬유주를 막으면서 신생혈관성 녹내장, 안방수가 나가는 섬유주 그 구멍을 이 신생혈관 찌꺼기가 가서 막아버리니까 안압도 오르고 또 녹내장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치료법, 건성과 습성 치료법은 더 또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